먼저 2023년 봄학기를 은혜롭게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2월 14일 내일부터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학생들은 수업 시간을 엄수하시고 품행 및 언행을 단정히 해 주시기 바랍니다. 등록금을 2월 28일 이달 말까지 꼭 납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오신 신입생들을 환영합니다. 먼저 우리 대학원에 김동욱 집사님 오셨습니까? 예, 저는 김동욱 목사님 있는데 이름이 두 분이 써져서 그랬는데 한번 나오세요. 나오셔서 간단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픈하세요.
주예수사랑교회 지금 섬기고 있는 김동욱 집사라고 합니다. 처음이고요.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알고 싶어서 이제 목사님께 상의 드렸더니 이렇게 총신대학교 추천을 하셔가지고요. 많이 모시려고 잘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새내기라 생각하시고 많이 좀 가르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진성철이라 합니다. 이 교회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목사님 좋아서 나왔습니다. <laughs>
아멘.
예, 평소에 그러니까 성경 읽으면서 궁금한 점이 참 많았어요. 와서 이렇게 했는가 그거 알고 싶어서 교회 나와보기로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상주입니다.
마이크가 안 되는 거지.
저는 부끄럽지만 사실 나이가 많아서 늦게 해서 조금 정신이 드는 건지 하여튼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를 알고 싶어서 그래서 늦게나마 시작했습니다.
나오긴 나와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지만은 정말 아는 게 이 믿음에 대해서 또는 여러 가지 성경이라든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앞으로 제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많이 좀 옆에서 도와주시고 가르쳐 주시면 제가 열심히 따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미국 신학교를 가려고 가을 학기부터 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박사 미국 신학교에서 박사 과정을 하려면은 히브리어 등 외국어 두 가지가 필요해서 여기서 히브리어 배우려고 윤성태 교수님한테 히브리어 배우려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 총장님 그리고 박인감 목사님 위해서 건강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월 정기 노회 때 두 분 강도사님 목사 안수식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리고 이 예배가 끝난 후 막바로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앞으로 나오셔서 사진 촬영하신 후 우리 황용성 목사님께서 식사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